Built to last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change the past with all I'm achieving. Got my foot on gas, never stop competing. If you break like glass, then this life's gonna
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정말 설레입니다.
세이도르프입니다. 시야 확보하는 호나우두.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 중에 하나로 꼽히는 호나우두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많은 레전드들이 최고의 공격수로 꼽는 바로 그 호나우두입니다.
자, 맨디. 그렇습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야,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호나우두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동료를 바라보는 페르난지뉴. 공 잡는 마르셀루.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큰 그림 그리고 있는 페르난지뉴. 이런 걸 옛날엔 어림없는 볼이라고 했었는데요. 잘못 쳤습니다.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세이도르프인데요. 카림 벤제마. 세이도르프 움직입니다. 황제 호나우두. 호나우두는 왜 한일 월드컵 때의 머리를 고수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결정적 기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자, 코너킥 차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문 앞에 잘 모여야겠습니다.
그렇죠. 코너킥도 여러 전략이 필요하죠.
득점할 수 있는 기회 코너킥입니다.
네, 코너킥이죠.
볼 걷어냅니다.
자, 안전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페를랑 맨디.
자, 세이도르프, 세리오 라모스, 호나우두 공 잡습니다. 활동량 대단하죠. 에시앙, 토니 크로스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좋은 터치죠. 에시앙. 마이클 에시앙 대체 불가 중원의 핵심입니다.
아, box to box의 전형이죠.
자, 파울리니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카카, 마법 같은 패스를 넣을 수 있을까요? 코너킥 준비하는 토니 크로스. 주변을 둘러보는 호나우두. 피르미누 전개합니다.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피르미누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네이마르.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다시 입에 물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전반전 양상을 보고 또 감독들이 라커룸에서 후반전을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패스를 받는 에데르 밀리탕. 줄 곳을 찾는 피르미누.
자, 간결하게 가야죠.
세징야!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코너킥을 준비하는 페르난지뉴. 호나우두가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자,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주심이 조금 전 상황에 대해서 결국 선수에게 경고장을 발급합니다.
네, 소급 적용이 됐죠? 오늘 주심 경기 운영이 매끄럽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코너킥 기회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호나우두 돌 그대로 슛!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In der 64. Minute mit der Nummer 9,
카카입니다. 호나우두 멋진데요. 수비를 제쳤습니다. 카카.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원래는 애시엔인데요. 마이클 애시앙이라 부릅니다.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뭐 슈팅할 때마다 다 들어가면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거겠죠. 아, 이번 슈팅은 조금 빗나갔지만 다음 기회에 집중력을 좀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마르입니다. 세징야. 아, 패스 좋네요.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홈팀은 이런 경기장의 분위기라면 한 골을 더 넣고 싶을 텐데요. 홈 팬들이 엄청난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홈팬들이 아주 즐거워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 팬들 다음 경기에 또 올 겁니다.
네이마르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이제 7분 남아있습니다. 움직이는 카카. 공을 넘겨받는 벤제마입니다.
세징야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다시 넘겨줍니다. 호나우두가 잡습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세이도르프 움직입니다. 전개합니다. 네이마르. 자, 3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한 번 정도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경기 끝납니다. 오늘의 마지막 휘슬이 울립니다.